사실과 자유의 가치를 추구하는 이승만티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진실 시리즈 강의가 세 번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대 미국군 위안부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에게는 로버트 올리버라는 정치 고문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우리 한국을 미국에 우호적으로 홍보해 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올리버 박사는 백낙준 당시 문교부 장관을 찾아갔습니다. 과연 한국은 전쟁을 방어하고 재건될 수 있겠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시에 한국 현실은 대부분의 미국인으로 하여금 그 같은 의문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백낙준 장관은 우리에게는 든든한 내부의 성체가 있다. 사천 년간 우리가 지켜온 민족의 긍지, 곧 우리의 윤리, 지성, 의무감, 정신적 활기가 그것이다. 그것이 살아있는 한 우리는 결코 패배하지 않을 것이며 다시 부흥할 수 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올리버 박사는 당시 피난처 임시 수도 부산의 거리 현실을 보면서 회의했습니다. 이 민족의 내부 성체는 깨지지는 않았다 치더라도 적어도 금이 가 있는 것은 사실이다. 가족이 먹을 것을 필요로 할 때 값싸게 팔아버릴 수 있을 정도로 섹스는 하나의 상품으로 전락해 있다. 암시장 거래, 불법적 통화교환, 소매치기, 그리고 정부 내 대규모 부정부패까지도 다반사처럼 되어 있다. 전쟁에 의해 조성된 밀림의 환경에서 밀림의 윤리가 지배하고 있다 라고 그의 회고록에서 이 보여드리는 이 화면입니다만 그의 회고록에서 기술하였습니다. 그렇게 이 민족의 장래에 대해서 올리버 박사가 심각하게 회의한 데에는 거리에 만연한 매춘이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당시 얼마나 많은 여성들이 성매매 산업에 종사했는지에 대해서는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발간된 보건사회 통계연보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표가 그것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십일만 육백사십이 명의 여성이 성매매 산업에 종사했습니다.
그 가운데 성매매를 전업으로 하는 위안부, 곧 prostitute가 육만 천팔백삼십삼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들 수치는 천구백오십구 년까지 십육만 사천사백육십일 명과 구만 팔천팔백구십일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나아가 천구백육십이 년 이후 경제성장의 추세와 더불어 천구백육십육 년까지 각각 삼십구만 천칠백십삼 명과 이십오만 구백육십사 명으로 팽창하였습니다. 이 수는 연간 성병 검진을 받은 여성의 실수를 가리킵니다. 월말이나 연말 특정 시점에 성매매 산업에서 활동한 여성의 절대수를 가리키지는 않습니다. 수개월 내지 일 년 미만의 동산업에서 벗어난 여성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 수가 얼마인지를 추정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소개한 대로 매년 이삼만 명의 여성이 성매매 산업에 진입했으며 이후 평균 일 년 사 개월 정도 체류하였습니다. 그렇게 보면 대략 이만 육천 명 내지 삼만 구천 명이 특정 시점에서 동산업에 종사한 여성의 절대수가 아닐까라고 여겨집니다만은 그것조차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이들의 연령대를 살피면 대략 사분의 삼이 이십 대입니다. 그럼 당시 정부가 오 년마다 시행했던 국세조사를 통해서 파악한 성별, 연령대별 총인구와 대비해서 성매매 종사 여성의 인구 비중을 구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표가 그것입니다. 그 비중은 천구백오십오 년 오 점 팔 퍼센트, 천구백육십 년 오 점 일 퍼센트, 천구백육십육 년은 십일 점 일 퍼센트나 됩니다. 그 가운데 성매매를 전업으로 하는 위안부의 비중은 각각 삼 점 이 퍼센트, 삼 점 이 퍼센트, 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 요컨대 천구백오십 년대의 경우 동일 연령대 여성의 적어도 스무 명 가운데 한 명은 성매매 산업에 종사했으며 적어도 삼십 명 가운데 한 명은 성매매를 전업으로 하는 위안부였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성병 검진이 강화된 탓도 있겠지만 천구백육십이 년 이후 성매매 산업은 크게 팽창하여서 천구백육십육 년이면은 이십 대 여성 열 명 중에 한 명이 성매매 산업에 종사했고 열두 명 중에 한 명은 위안부였던 것입니다.
올리버 박사로 하여금 이 민족의 내부 성채는 이미 중대하게 금이 간 것이 아닐까라고 회의하게 만든 성매매의 실태는 대강 이와 같았습니다. 국제적 비교는 아무래도 어렵겠습니다만은 이 정도면 그 만연 상태가 세계적 수준이 아닐까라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것은 도대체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전쟁만으로는 다 설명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 오히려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점은 앞으로 이 시리즈 강의를 통해서 차차 이야기해 가고자 합니다. 이 번성한 민간 위안부의 일부가 다름 아닌 미국군 위안부였습니다. 민간에 통용된 호칭은 양색시, 양공주, 양깔보, 양부인, 기지촌 여성 등등입니다만 공식적 호칭은 미군 위안부 또는 위안부였습니다. 칠십 년대가 되면은 민간의 매춘부를 두고 더 이상 위안부로 부르지는 않습니다만 미군 위안부에 대해서만큼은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위안부라는 말이 공식적인 행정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미군 위안부의 수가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만 대략 일만 명 정도라고 추정되어 왔습니다. 오일육 이후 박정희 군사정부는 기지촌의 위안부를 모두 협회나 조합에 강제로 등록시켰는데 그때 대략 일만 명이라는 수치가 신문에 자주 보도되었습니다. 등록되지 않는 삼, 사천 명이 있어서 일만 삼, 사천 명이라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일만 명이라 칩시다. 앞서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천구백육십육 년에 걸쳐 특정 시점에서 활동한 민간 위안부 총수가 대략 이만 육천 명에서 삼만 육천 명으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적어도 삼분의 일이 미군 위안부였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민간 위안부의 중핵은, 핵심은 미군 위안부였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전국에 걸쳐 미군 부대가 주둔한 곳에서는 기지촌이 발달하였습니다. 파주가 가장 번성해서 서른여덟 개 기지촌에 오천여 명의 위안부가 있었고, 다음은 오산기지촌에 천구백 명, 평택기지촌에 육백 명, 그 다음이 동두천, 양주, 부평, 포천, 군산, 왜관, 부산 등등이었습니다. 보여드리는 화면은 동두천 기지촌의 한 풍광인데요. 어느 일본인 작가가 찍은 유명한 사진입니다. 기지촌 여성의 실태에 관해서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박대근이라는 분이 군산시 보건소에 등록된 한국인 상대 위안부 백팔십팔 명과 미군 상대 위안부 백삼십이 명에 대해 석사학위 논문을 제출하였습니다. 보건소의 간호부들을 훈련시켜서 면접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보여드리는 화면은요, 그 이 박대건 씨의 석사학위 논문의 표지입니다. 논문 제목은 위안부들에 대한 사회의학적 조사연구 군산지구를 중심으로, 영어로는 A, A Socio-Medical Survey on Prostitutes in Kunsan Area입니다. 논문의 내용도 충격적이지만은 위안부가, 여기서 언급되는 위안부라는 단어가 한국인 상대든 미국인 상대든 가릴 것 없이 영어로는 prostitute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후 천구백구십일 년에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제기되었을 때 사람들은 위안부를 영어로 comfort girl이라 했습니다만 한국의 연구사적 전통에 따르면 prostitute로 번역함이 옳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논문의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미군 위안부 백삼십팔 명의 연령은 평균 이십칠 세로서 한국인 상대 위안부 백팔십팔 명의 이십일 세보다도 육 세 더 많았습니다. 미군 위안부의 학력도 한국인 상대 위안부보다 높았습니다. 한국인 상대 위안부에는 중학교 중퇴 이상의 학력이 소수임에 비해서 미군 위안부의 경우는 고등학교 졸업자 내지 대학교 중퇴자까지 있었습니다. 이들 상대적으로 고학력의 위안부는 미국인과 결혼해서 미국으로 건너갈 목적으로 위안부가 되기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종사기간을 보면은 한국인 상대 위안부는 평균 이 점 오 년임에 비해 미군 상대 위안부는 평균 삼 년으로서 보다 길었습니다. 이력을 보면은 이전 강의에서 소개한 대로 전쟁의 피해를 입어 가정이 파괴되어 고아원을 전전하거나 극빈계층의 자녀로서 식모살이를 한 경우가 가장 많은 것은 한국인 상대나 미국인 상대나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느 나이가 되어서 친구의 꿰매에 빠지거나 남자 유혹을 받아 기지촌에 들어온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한국인 상대에서 볼 수 없는 미군 위안부에서 한 가지 특이점은 출생지가 이북인 사람이 여섯 명, 일본과 중국인 사람이 아홉 명이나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미군 위안부의 평균 연령이 한국인 상대 위안부보다도 더 많았다는, 삼십 세 이상의 연령대가 많았다는 사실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해방 당시 이들은 십 세 전후의 어린아이로서 부모를 따라 북한에서 남한으로 내려왔거나 일본이나 중국에서 본국으로 귀환한 그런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아예 혈통 자체가 일본인이나 중국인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미군 위안부 연구자들에 의하면은 기지촌에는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도 일본인, 중국인 여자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한국인 남편에 의해 버림받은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만 이 군산지구에 이들이 과연 그러했는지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해방 당시 어린아이였음을 고려한다면 그들을 믿기 곤란한 점도 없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대근 씨는 이들 위안부가 하루 얼마의 손님을 맡고 몇 회의 성교를 했는지까지 조사하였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소개한 대로 한국인 상대 위안부는 하루 평균 오 점 오 회 성교를 하였습니다. 그에 비해 미군 위안부의 성교 횟수는 하루 평균 일 점 칠 회였습니다. 미군 위안부의 절반 가까이는 계약 동거의 형태로 위안 상대가 고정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지 못한 위안부는 기지촌의 클럽에 나가서 찾아오는 미군을 상대로 쇼트타임이나 롱타임으로 영업을 했던 것입니다. 이들 미군 위안부들이 월 소득이 얼마였는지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한국인 상대 위안부의 월 소득은 삼천사백오십오 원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미군 위안부의 월 소득은 일만 천사백이십삼 원이나 했습니다. 월 생활비는 각각 이천육십이 원과 팔천칠백오십칠 원으로서 이에 월 저축액이 각각 천삼백구십삼 원과 이천육백육십육 원이었습니다. 이로부터 미군 위안부의 경제적 처지가 한국인 상대 위안부보다 훨씬 좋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소개했습니다만 천구백육십사 년 당시 제조업 종사자 월 평균 임금이 삼천팔백여 원이고 여자 종업원의 경우는 이천오백 원 정도였습니다. 그에 비할 때 이들 군산지구 위안부들의 월 소득은 꽤 높은 수준이었고 특히 미군 위안부가 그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여성들이 별다른 취업 기회를 갖지 못하는 저학력의 극빈계층의 소녀들이 해마다 이 산업으로 진입해 왔던 것입니다. 이 같은 미군 위안부 문제를 오늘날 어떻게 이해하고 평가하면 좋을까요? 천구백구십일 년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제기되자 그와 더불어 미군 위안부 문제도 더불어 제기되었습니다. 미군 기지촌을 방문하여 미군 위안부의 생활 실태를 조사하고 그들의 불쌍한 처지를 지원하기 위한 사회단체나 종교단체의 활동도 활발히 전개되었습니다. 저는 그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지금 드리고 싶습니다. 몇 권의 볼만한 연구서나 자료집도 출간되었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이 화면은 원위안부, 미군 위안부 김정자 씨가 자신의 인생을 소개한 미군 위안부 기지촌의 숨겨진 진실이라는 책입니다. 꼭 사서 한 번씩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기지촌 포주의 채문호의 덫에 신음했던 한 여성의 고통스럽고 슬프디 슬픈 인생사가 더없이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수많은 여인들이 기지촌에서 맞아 죽고 병들어 죽고 철로에 뛰어들어서 자살한 여인의 수도 일주일에 한두 명씩은 동두천역에서 꼭 나타났다고 합니다. 더없이 가혹한 인간 예종의 역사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한국 사회의 한쪽 구석에서 버젓하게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김정자 씨의 회고록을 편찬하면서 미군 위안부 문제를 사회에 고발하고 있는 운동단체의 모든 주장에는 다 동감하지 않습니다. 저는 연인원이 아마도 수십만 명이나 되었을 위안부, 미군 위안부 모두가 다 그렇게 비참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보아 미군 위안부는 한국인 상대 위안부보다 그 처지가 양호했습니다. 한국인 상대 위안소, 이 말은 사천가나 유곽을 두고 가끔 신문에도 나온 표현된 말입니다만, 한국인 상대 위안소는 더욱더 잔인한 인육시장이었습니다. 미군 위안부 운동단체는 미군 위안부 문제가 국가의 폭력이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미군 위안부 문제가 동시대의 박정희, 전두환 정부의 책임이라고 주장하며 국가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요구로 소송을 제기하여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아가 그들은 위안부 문제의 근원이 한미동맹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박정희 정부는 기지촌 정화 사업을 벌였습니다. 위안부의 등록제를 실시하고 성병검진을 강화했습니다. 그들은 이 같은 정부 정책이 주한미군에게 성병에 감염되지 않는 청결한 성적 서비스를 제공하여 한미동맹을 강화하기 위한 의도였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정부가 이들 미군 위안부들을 외화벌이의 역군으로 동원했다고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주장에 저는 동조하지 않습니다. 정부가 위안부를 대상으로 성병검진을 실시하고 강화하는 것은 게을리할 수 없는 정부의 책무입니다. 박정희 정부가 천구백육십이 년에 매음행위 방지법을 제정하여서 일체의 매음행위를 금지하고 처벌했습니다마는 위안부의 존재를 인정하고 등록시키고 검진을 하고 또는 직업 계몽까지 한 것은 확실히 위선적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우리의 인생살이 자체가 그렇게 위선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두고 한미동맹을 굳건히 하기 위한 조치였다고 해석하는 것은 너무나 정치적입니다. 미군 위안부 문제에 종사하는 단체는 한결같이 오늘날 국민이나 정부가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동일한 관심과 정책적 배려가 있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주장은 옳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른 각도에서 일본군 위안부나 미군 위안부 문제는 역사적 배경이나 실태에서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종사하는 사회단체는 이 같은 주장에 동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일본군 위안부와 미군 위안부는 다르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같은 주장에 대해서 김정자 씨와 같은 원 미군 위안부는 분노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무슨 이유로 우리 한국인은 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만큼 분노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름 아닌 반일 종족주의가 그 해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한국인들은 반일 종족주의의 집단 정서로 공감하고 분노합니다. 그렇지만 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적대적으로 반응할 집단 정서가 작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는 일본군 위안부였다 라고 고백한 여인들이 한 백사십여 명이 됩니다만은 나는 미군 위안부였다 라고 고백한 여인은 그 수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나아가 나는 육이오 전쟁 당시 한국군 위안부였다고 폭로한 여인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어떤 연구자가 육이오 전쟁 당시 한국군 위안부였음이 거의 확실한 어떤 여인을 만났습니다. 커밍아웃 하라고 권했습니다. 그 여인은 단호히 거부하였다고 합니다. 왜냐고요? 그들을 보호하고 지원하고 나아가 그들을 민족의 성녀로까지 받들 집단 정서로서 반일 종족주의가 거기에는 작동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올리버 박사는 이 민족의 내부 성체에는 이미 중대한 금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늘 그 말을 되새기면서 제 연구자로서의 연구 방향에 많은 어떤 시사를 받곤 합니다. 언제부터 금이 갔을까요? 저는 그 역사적 연원은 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오, 십구 세기 조선시대로 올라가서 또 하나의 위안부, 곧 기생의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도우하사 자유 대한만세. 다시는 종의 멍에 매지 말라. 님의 유언 그 기도 가슴에 새기리.